근데 너네 꼭 해설 강의 들어봐. 다른 사이트에 있는 이비에스나 여러 가지 해설 강의 들어봐. 선생님은 일부러 해설 강의 안 듣고 준비를 한 거야. 어차피 내가 해설 강의 듣고선 똑같이 뺏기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해설 강의 안 듣고 하는 거거든? 그러니까 그 다른 분들은 어떻게 풀었는지 너네도 보고 여러 가지 방면을 익힐 필요가 있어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이걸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냐면 선생님은 대학 때 이걸 이렇게 했었거든. 자, 잘 봐. 일단 여기가 T면은 여기는 몇 T여야 될까? 그렇지? 토크가 일정해야 되잖아. 여기는 모멘트 팔이 작고 여기는 모멘트 팔이 길어. 그러면 삼 이거랑 일 이거랑 같아야 돼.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? 삼분의 일 티가 돼야 돼. 근데 하지만 결국에 이 물체를 들어올리는 건 뭐야? 이 줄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러면 그냥 얘를 삼분의 사 티로 들어올리는 거랑 똑같아. 상관이 없다고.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두 개로 해가지고 모멘트 그 힘의 힘을 늘릴 필요가 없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잘 봐. 생각보다 되게 쉽게 풀린다. 잘 봐. 일단 두 개를 그리고 두 개니까. 자, 그래서 이게 여기 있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여기 있는 거야. 딱. 어, 이걸 왜 이렇게 돼, 이걸 어떻게 풀려고 의도하고 낸지 모르겠지만 잘 봐. 일단 얘는 t래. 그럼 얘는 어, 이 티랑 삼 엑스랑 같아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삼분의 이 티겠지. 얘가 이 티면 얘는 삼분의 사 티겠지. 맞아? 어. 자, 그럼 얘는 알아 몰라? 여기는 알아 몰라? 알 방법이 없어. 그럼 그냥 A야. 그럼 여기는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 에이야. 여기는 A가 아니겠지. 당연히 여기 하나 생겼으니까. 그럼 B야. 그럼 여기는 뭐야? 삼분의 일 B겠지. 맞아? 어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. 자, 일단 여기는 왼쪽에서 여기 딱 중심으로 몇 A야? 삼 디지. 맞아? 여기서 여기가 지금, 그러니까 내, 내 말은 여기 축의 중심이랑 여기 요 길이가 삼 디잖아.
네.
어, 그러니까 삼 디, 삼 디와 삼 디, 삼 디. 그럼 이렇게 쭉 줄 그어보자. 그럼 여기에 여기는 몇으로 올리는 거야?
삼, 삼,
A랑 삼분의 일이니까. 그렇지. 삼분의 사 에이. 여기는 삼분의 사 비야. 오케이? 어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와보자. 오 디야, 오 디. 그럼 여기서 오 디까지 와야 해. 이렇게. 그럼 여기가 오 디. 여기도 오 디. 자, 그럼 여기는 뭐야? 약간 그림이 살짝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한번 그려볼게.
오 디니까 삼분의 삼이랑 삼분의 이 더하니까 삼분의 오 티고 여기는 삼분의 사랑 이랑 더하니까 삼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십 티겠지? 맞아?
네.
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어? W 있지? 맞지? 그 다음 마지막 하나 뭐 있어야 돼? 막대. 근데 막대의 총 길이가 뭐야? 응?
십팔,
십팔인가? 어, 그러면 삼, 오 더하면 뭐야? 팔이지? 어. 자, 그럼 여기는 뭐야? 십이라는 거야. 아무튼 십팔을 이 등분하면은 뭐가 돼야 돼?
육,
구잖아. 그러면 십에서 삼에서 구를 더 가려면 육 더 가야겠네? 맞아? 그럼 여기서는 오에서 사 더 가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사 디 사 디 한 다음에 요렇게 선을 긋고 요렇게 뭐라고 할까? W 막대라고 한번 해보자. 이렇게 W 막대 이렇게. 오케이? 자, 그럼 나왔어. 근데 얘랑 얘랑 아무런 힌트를 안 줬잖아. 왜 안 줬을까? 얘를 모멘트, 얘를 중심으로 하라는 거야. 그럼 얘를 중심으로 하고 한번 해보자. 아, 그럼 이걸 구했어야 되는데 멍청하게. 그럼 여긴 뭐야?
육, 이,
육 디. 여기도 육 디야. 자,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얘하고 얘만 신경 쓰면 되잖아. 그러면 반시계 방향은 모멘트 팔이 뭐야? 십이잖아.
네.
그러면 십 디에 삼분의 오 티랑 육 디에 W 막이랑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그 다음 여기로 와보면은 세 개 하면 돼. 세 개. 얘랑 같은 편이고 얘랑 반대편이지? 그러면은 십 디에 삼분의 십 티랑 그 다음에 육 디에 어, W 막이랑 더하기 그렇지, 십 디에 W면 돼. 근데 우리는 지금 뭐 구하면 돼? W 막대를 뭐로 표현해야 돼? W를 표현해야 돼. 그럼 여기서 뭘 없애야 돼? T 없애면 되잖아. 맞아? 어. 그럼 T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여기다 두 배 하면 되네? 맞지? 여기다 두 배 하면 되잖아. 그럼 얘를 두 배 하면은 십이 디에 W 막은 육 디에 W 막 더하기 십 디에 W. 그러면 D를 다 없애고 D를 없애고 없애 넘어가면은 육 더블유 막은 십 더블유. 그러면 W 막은 이, 삼, 육, 오 더블유. 삼분의 오 더블유. 오케이?
오케이? 어.
네.
이게 만약에 나온다면은 이걸 꼭 써먹어. 알겠지? 어, 이걸 꼭 써먹어. 이거는 적어.
저 도르래를 그러면 하나의 힘으로만
그렇지. 야, 봐봐. 어차피 지금 얘가 얘를 드는 거야. 안 그래?
네.
어, 중간에 과정이 어떻든 어차피 얘가 얘를 드는 거야. 근데 이제 이게 달라지려면 뭐가 달라져야 되냐면 도르래 무게가 있어 버리면 안 돼. 어, 도르래 무게가 있으면은 이 장력이랑 이 두 개의 장력이랑 더하는 게 그거 성립이 안 된다고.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렇지만 물리 원에서는 도르래 무게가 절대 있을 수가 없어. 알겠지? 선생님 처음에는 그냥 한번 풀어봤어. 이거 다 미지수 놓고 A랑 B, A랑 B 얘네가 절대 없어질 수가 없어. 어, 그럼 막 식이 굉장히 복잡해져서 결국엔 A, B를 없애는데 이게 안 나와. 뭐 중간에 내가 분명히 실수를 했겠지. 식이 길어지면 실수를 하기 나름이거든. 음, 이게 원래 출제 의도가 좀.